오늘 영상의 결론은 현아와 던은 최근 재결합해 국내는 물론 해외 스케줄까지 동행하며 서로를 다정하게 챙겼다는 것입니다. 현아는 지난 2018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던과의 열애설을 인정했었습니다. 당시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던 현아와 신예 아이돌로 떠오르고 있던 펜타곤 이던의 만남은 큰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급기야 두 사람의 소속사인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당사는 아티스트 매니지먼트를 하는 데 있어서 서로 간의 신뢰와 믿음을 최우선으로 일해왔습니다. 수많은 논의와 고심 끝에 현아, 이던 두 아티스트와는 신뢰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어 두 아티스트의 이미 탈퇴를 결정지었습니다라며 두 사람을 방출했습니다. 이후 싸이가 수장으로 있는 피네이션에 동반 합류하며 아이돌 최초 커플 듀오를 결성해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2월 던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Marry me라는 문구와 함께 커플 반지를 착용한 손 사진을 업로드했고, 현아 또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당연히 yes지라며 애정을 과시했습니다. 해당 반지는 던이 현아를 위해 직접 주문 제작한 반지로 백금 반지의 오팔과 7가지의 다양한 다이아몬드로 이루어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현아는 지난해 11월 열애 6년 만에 직접 결별 소식을 알렸습니다. 당시 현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헤어졌다며 좋은 동료로 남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두 사람의 믿어지지 않는 결별 소식을 접한 일부 네티즌들은 함께 찍은 인스타그램 게시물이 내려가지 않았다는 주장을 내세우며 두 사람의 재결합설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들어 현아와 던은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 스케줄까지 함께 동행했으며 이전과 다름없이 애정을 과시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앞서 던이 New Place, New Music이라며 새 소속사와 새 출발을 알리는 게시물을 올리자 현아가 불꽃 이모티콘으로 반응하며 응원한 적도 있습니다. 이별 이후 몇 차례 불거졌던 재결합설에 줄곧 부인해왔던 두 사람이 어떤 반응을 내놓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현아와 던의 재결합설에 누리꾼들은 그럴 줄 알았다. 너무 잘됐다. 두 사람은 뭔가 결혼할 것 같았어. 헤어지지 말고 예쁜 사랑 이어가길이라고 말하며 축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현아와 던 측 관계자는 동반 스케줄은 사실이 아니다. 밖에서 만나서 밥 먹는 정도로 알고 있다. 재결합설은 확인해 볼 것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늘 영상의